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이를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은 왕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라 명령한 아리옥에게로 가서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고 나를 왕의 앞으로 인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라 하니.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 예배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항상 충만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 또 반대로 우리의 힘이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이 있는가 하면 또 해결할 수 없는 영역이 있는데, 특별히 이렇게 해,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나에게 찾아올 때 우리는 그런 순간을 위기라고 말하게 됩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 나에게 찾아오는 것을 위기라고 말하게 되는데, 오늘 이 본문의 다니엘이 마치 위기를 맞이한 상황과 같습니다. 지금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 이제 왕이 된 지 이 년이 되는, 되던 해에 어느 날 갑자기 바벨론의 이 모든 신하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지혜자들을 다 불러 모아서 한다는 얘기가, 내가 어젯밤에 꿈을 꾸었는데 이 꿈이 지금 이 꿈 때문에 내가 너무나 많이 마음이 괴롭고 힘들다. 도대체 이 꿈이 무슨 내용인지 내가 너무나 이것 때문에 힘들다라고 얘기하면서 하는 얘기가 내가 꾼 꿈에 대한 내용을 말하고 거기에 대한 해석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이 꾼 꿈의 그 꿈의 내용을 알려주면은 그 꿈을 듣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또 해몽을 해줄 때가 있는데, 내용도 말해주지 않고 거기에 대한 해석을 하고 내용도 맞추라는 것은 이건 사실 우리 인간이 할 수 없는 영역이라는 것이죠. 그 나중에 뒤에 그 오 절인가 육 절에 보면은 이 신하들이 말을 합니다. 왕이시여, 당신이 지금 요구하는 것은 육체의 몸을 갖고 있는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런 이 당신이 말한 것은 신밖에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발 당신이 꾼 꿈의 내용을 말해 주십시오. 내용을 말해주면 우리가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계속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왕이 내용을 말해주지 않고 내용도 말해야 되고 내용도 맞춰야 되고 해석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신하들이 아, 도저히 못하겠다고 끝까지 못하겠다고 하니까 왕이 이제 화를 내면서 다 죽이라고, 내가 꾼 꿈 내용을 맞추지 못하고 해석하지 못한 사람을 갑자기 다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 지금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꿈의 내용을 알려주고 해석을 하라고 해야지 내용도 알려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합니까? 저도 사실 며칠 전에 꿈을 꿨는데 뭐 누구라고 <laughs> 말할 수는 없는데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이 한, 한 분의 권사님이 제 꿈에 나왔어요. 제 그 권사님이 나왔는데 제 딸하고 같이 나왔는데 둘이서 같이 어떤 학교에서 막 수업을 듣고 있는 <laughs> 내용이 꿈이었는데 이게 저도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런 꿈을 어떻게 말, 누가 맞추겠냐는 거예요. 내용을 말해줘도 지금 맞출까 말까인데 해석을 할까 말까인데 내용도 알려주지 않고 거기에 대한 꿈이 뭔지도 맞춰야 되고 해석도 해야 된다. 이거는 오늘 신하들이 말한 것처럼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인간의 지혜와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죠. 자, 문제는 근데 이 바벨론의 지혜자만 이런 위기를 당하게 된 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다니엘도 같이 지금 죽임을 당하게 되는 위기를 맞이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자, 그때 오늘 이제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다니엘이 이런 아리옥으로부터 자기, 자기가 죽게 될 것 같은 위기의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다니엘이 오늘 어떻게 했는가? 우리 같이 한번 오늘 세 가지를 나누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아멘. 자, 지금 다니엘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러한 죽음의 위기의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제일 첫 번째로 했던 것은 자기 혼자서 기도한 게 아니라 나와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자기의 그 세 명의 친구들에게 가서 이 모든 일들을 알리고 함께 같이 이 일에 대해서 우리가 죽임을 당하지 않게 되기를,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셔서 죽임당하지 않게 되기를 같이 기도하게 했다는 거예요. 자기 혼자서 그 위기 앞에서 기도하고 혼자서 몸부림친 것이 아니라 자기도 기도하지만 또 나아가서 더 나아가서 이 세 명의 친구들과 함께 같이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이렇게 나왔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 말씀 시작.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제가 여기서 이 말씀 맨 앞에 나오는 이해를 찾아봤더니 이 이해가 뭐냐면요, 바로 그 앞에 나오는 내용. 다니엘이 혼자 기도한 게 아니라 세 친구와 함께 같이 기도했더니, 네 명이 같이 기도했더니 그날 밤에, 그런 뜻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지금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꿈에 대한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알려주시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는데, 이게 절대로 다니엘 혼자서 기도해서 된 것이 아니라 다니엘도 기도했지만 그의 세 친구가 같이 함께 기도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금 은밀함을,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놀라운 해답을 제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뭐라고요? 다니엘 혼자 기도한 게 아니라 같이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으로 나온 것이 바로 십구 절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데, 바로 지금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된 비결이 무엇입니까? 물론 나도 기도해요. 내가 기도하는 게 중요하지만 나 혼자 기도한 게 아니라 같은 기, 같은 마음으로 같은 지-, 기도 제목을 놓고 이 네 사람이 합심해서 같이 기도할 때에 놀라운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기도할 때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내가 기도할 때 물론 어려운 상황에 내가 혼자 기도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거기서 멈추지 마시고 여러분 주변에 나의 그 어려운 이런 힘든 상황, 그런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눠서 같이 그 상황 가운데서 기도할 때에 위기담을 뛰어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내가, 저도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이 나 혼자만의 기도 때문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이, 제, 물론 저도 기도하죠. 저도 오늘 이, 자, 이 자리에 위에 서서 설교하는 그 순간을 위해서 기도하죠. 많이 준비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저 혼자만의 기도 때문에 이 자리에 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저 혼자만의 기도가 아니라 저희 아버지, <laughs> 어머니 기도해 주시고 저희 장인어른, 장모님, 저희 아내, 벌써 다섯 명이 지금 같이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거지 저 혼자 기도해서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그거를 저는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너 혼자만의 기도가 아니다. 너는 알지 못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보이는 곳에서 오늘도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항상 함께 기도해 주는 그 기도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기적이 있었던 것이지 나 혼자만 잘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혼자만 열심히 잘하고 열심히 잘 믿고 나만 열심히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 물론 그것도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나 혼자만이 아니라 항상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함께 나와서 함께 같이 기도하고 함께 교제하고 함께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함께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일산명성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은 모세가 이 여호수아가 아말렉과 전쟁할 때 모세가 산에 올라가는데 그때 보면 말씀에 보면은 절대로 혼자 올라가지 않습니다. 옆에 누가 있습니까? 아론과 훌이 있다는 거예요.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혼자 올라가지 않습니다. 같이 올라갔는데 이유가 거기 나오죠. 모세가 기도하다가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여호수아가 이겼는데 손을 들고 기도하다가 어때요? 이제 팔에 힘이 드니까 손을 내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 어떻게 합니까? 그때 아론과 훌이 오른쪽과 왼쪽에서 양쪽에서 어떻게 합니까? 모세의 팔을 붙잡고 같이 손을 올리니까 계속해서 모세가 기도할 수 있게 되었고 옆에서 아론과 훌도 같이 기도했고 이 세 사람의 기도 덕분에 여호수아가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그때 아론과 훌이 옆에 없었더라면은 모세 혼자서 올라가서 기도했더라면은 결국 팔의 힘이 다 떨어지고 지쳐 피곤해서 팔을 내리게 되고 여호수아가 졌을 거예요. 그러나 그때 옆에 함께 기도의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함께 기도해주는 아론과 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기도했더니 모세의 팔이 내려가지 않고 결국에 여호수아가 승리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그래서 항상 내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어야 돼요. 나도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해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고, 반대로 내 주변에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적어도 한 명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없다면 오늘 이후로 빨리 만드시고 그래서 같이 그 사람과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같이 기도할 때에 놀라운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두 번째로 우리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시작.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다니엘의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두 번째 사실은, 다니엘은 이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확실하게 믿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냥 막무가내로 막연하게 아무렇게 기도한 게 아니라, 대충 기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오늘 말씀해 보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이시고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고 계절도 바꾸시고 때와 계절도 바꾸시고 왕들도 폐하시고 다시 또 세우시고 특별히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확실하게 믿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주실까 안 주실까? 응답 받을까 안 받을까? 이게 아니라 지혜와 능력이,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알게 하신다. 확실하게 믿고 기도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그래서 오늘 다니엘처럼 그냥 막연하게 기도하기보다는, 아, 하나님은 내가 기도할 때에 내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과 기적으로 나에게 응답해 주신다. 나와 함께 해주신다. 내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할렐루야. 이러한 사실을 믿고 기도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분명하게 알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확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 그 어떤 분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왜 나왔습니까? 수요기도에 우리 왜 나와요? 물론 맞죠. 예, 물론 말씀 들으려고 나오는 거 맞아요. 말씀 들으려고, 찬양, 찬양하려고, 기도하려고. 그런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요, 말씀 들으려고 나올 수 있어요. 뭐 설교 말씀 들으려고 나올 수 있는데 틀린 말은 아닙니다. 맞는 말인데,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말씀을 들으려고 이 자리에 나온 게 목적이라면은 꼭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아도 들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 유튜브에 보면은 손가락 몇 번만 클릭하면은 <laughs> 저보다 열 배, 백 배, 천 배 훨씬 더 설교 너무나 잘하시는 훌륭한 목사님들이 얼마나 많은 그 설교가 다 거기 있, 있지 않습니까? 말씀 들으려고 나왔다면은 굳이 여기 나, 말씀 듣는 게 목적이었다면 굳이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아도 유튜브 클릭해서 설교 말씀 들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 들으려고 나온 것도 물론 맞지만 더 중요한 것은 더, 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기 위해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내가 이 자리에 오늘 나와서 만나기 위해서 만-, 나왔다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오늘도 이 시간 살아계셔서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 일을 지켜보시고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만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예배 끝나고 다 돌아가실 때에 정말 주님을 다 한 분 한 분 만나게 되시고 기쁨과 감격으로 되돌아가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게 우리의 진짜 예배의 목적 아닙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만나뵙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나에게 베풀어주신 수많은 것들에 다시 한번 내가 감사하고 영광 돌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거라는 거죠. 설교는 뭐 그렇잖아요. 저보다 훨씬 더 많, 얼마나 많은 분들이 잘하시는 목사님들 설교가 유튜브에 얼마나 많이 있어요. 수천 편이 다 있는데 그거 뭐 다 집에서 클릭해서 들을 수 있는데 그게 목적이 아니라, 물론 말씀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다 만나, 만나 뵙고 돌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내 기도를 들으신다, 내 삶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고 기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세 번째로 우리 다 같이 이십삼 절 말씀, 이십삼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조상들이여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자, 여기 말씀의 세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는 기도, 열심히 기도하고 또 응답 받는 것까지는 많이 생각을 하는데 사실 마무리를 잘해야 되죠. 제가 지난번도 말씀드렸죠. 처음에 아무리 잘해도 마지막 일 초 전에 마무리를 잘 못하면 금메달에서 은메달로 색깔이 바뀔 수 있다고. 마지막 마무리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열심히 주님께 기-, 간절하게 기도하고 내게 응답해 주셨을 때, 그때 오늘 다니엘이 어떻게 했습니까? 말씀해 보니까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할렐루야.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주님께서 내 기도 제목에 응답해 주셨을 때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결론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응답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무나 바쁘고 정신이 없고 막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그냥 넘어갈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너무나 나에게 베푸신 은혜가 많은데, 기도 제목 응답받은 것도 너무나 많은데, 살다 보니까 이리 치고 저리 치고 바쁘게 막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 응답받고 그냥 넘어가고 끝나버릴 때가 많다는 거예요. 오늘 다니엘처럼 감사와 찬송 올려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은 이 여러분 다 아시는 얘기가 나오는 그 있잖아요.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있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을 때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다가 다 열 명이 깨끗함을 받습니다. 근데 그때 열 명 중에 한 사람만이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발 앞에 엎드려서 감사를 드렸습니다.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아세요? 네. 나머지 아홉은 다 어디 갔냐? 왜 너 혼자 왔니? 나머지 아홉 명 어딨냐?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같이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시작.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내가 즉 예, 지금 죄송합니다. 말씀이 잘못 나왔는데 제가 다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나머지 아홉 명은 다 어디 갔냐? 만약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감사를 표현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셨다면은 그 한 명이 돌아왔을 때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너 왜 돌아왔니? 굳이 올 필요 없는데, 그냥 다른 사람처럼 안 돌아도 되는데, 혼자 마음으로만 감사해도 되는데, 나한테 표현하지 않아도 되는데 괜히 쓸데없이 시간 낭비했구나, 헛걸음했구나, 이렇게 말씀하셨을 텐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다른 아홉은 다 어디 갔느냐? 왜 너 혼자만 왔느냐? 열 사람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 제목에 간절하게 기도하고 응답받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응답받았을 때 내가 어떻게 하느냐. 그때 정말로 주님 앞에 감사 올려, 감사와 찬송 올려드리고 영광 올려드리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꼭 어떤 이런 놀라운 기적이나 특별한 사건이 있을 때만 그러면 감사하고 찬양을 올려드리는 겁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어제 오후 네 시쯤에 우리 당회장 목사님이 카톡에 한 글을 올리셨는데 저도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쫙 읽었는데 그런 거기 그런 글이 있었습니다. 기적은 특별한 게 아니다. 아무 일 없이 하루를 보내면 그게 바로 기적이다. 행운도 특별한 게 아니다. 아픈 데 없이 잘 살고 있다면 그것이 행운이다. 행복도 특별한 게 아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웃고 지낸다면 그것이 바로 행복이다. 근데 마지막에 결론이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당연한 것이 아니라 전부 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귀한 선물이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영광 올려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오늘 이제 좀 있으면 네 시간만 더 지나면 오늘 하루가 지나갔는데 오늘 밤, 오늘 아무 일 없으셨다면 이게 너무나 큰 기적이라는 거예요. 전 여기서 너무 많은 이 깊은 깨달음을 받아갖고 뭔가 꼭 대단한 내가 원하는 뭐가 이루어져야지만 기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무 일 없이 지나간 게 얼마나 큰 하나님의 선물이고 기적입니까? 이거는 영적인 이런 비밀을 깨닫는 사람만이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저절로 감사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함께 나눴는데 나 혼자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특별히 내 기도, 내가 어려울 때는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요청하고 같이 기도해야 된다. 내가 잘 되고 있을 때 나 혼자만의 기도가 아니라 누군가를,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확실하게 믿고 알고 기도하자. 마지막 세 번째로 기도에 응답받았을 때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 올려드려야 되고, 특별히 어떤 기적이 없을지라도 날마다 내 삶 가운데 일어난 하나님의 그 기적을, 은혜를, 선물을 바라보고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려야 된다. 이렇게 세 가지를 함께 나눴는데 여러분 모두가 다시 한번 마음판에 잘 새기고 내 삶에 적용해서 주님께 칭찬받고 사랑받고 인정받는 귀한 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